이 끝에 쪽이 까지는 경우 더러 있어요. 그런 거를 다 보호하기 위해서 저희 태인 디테일링에서는 꼼꼼하게 이렇게 마스킹 처리를 모두 다 하고, 이런 사이에도 약재가 안 들어가게 이렇게 꼼꼼하게 마스킹 치고 시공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벤츠 S 마이바흐 차량이에요. 근데 지금 이 차가 왜 입고가 됐냐, 우선 잘못된 본인 셀프 시공 때문에 지금 맡기셨는데, 여기에 이제 세차를 하고 유리막 코팅 이제 뿌리는 거를 갖다가 잘못 뿌리다가 이 고착이 돼버렸어요, 완전히. 그래서 이게 해결이 안 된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광택도 맡겼고 장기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내 눈 겁나 시뻘건네. 네, 요새 많이 피곤합니다.
너라면 할 수 있어.
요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처리까지 다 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면 그대로. 장기스도 물론 조금은 있지만 도장면에 보이시는 게 이렇게 문질러만 봐도 안 닦여요. 모든 도장면 자체가 다 이런 식으로 돼버렸습니다. 다행히 썬루프나 유리 쪽은 괜찮은데 도장면만 지금 이런 식으로 다 돼버렸어요. 광택 이제 패키지로 문의를 주셔서 지금 시공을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저희는 마스킹을 이렇게 다 싸는 이유가 뭐냐면, 광택을 돌리다 보면은 이 약재가 유리 쪽으로 튀기는 경우도 있고, 잘못 돌리다 보면 고무 쪽이나 자칫하다 보면은 이 끝에 쪽이 까지는 경우도 더러 있어요. 그런 거를 다 보호하기 위해서 저희 태인 디테일링에서는 꼼꼼하게 이렇게 마스킹 처리를 모두 다 하고, 이런 사이에도 약재가 안 들어가게 이렇게 꼼꼼하게 마스킹 치고 시공을 합니다.
일 허투루 하면 되겠냐?
약재가 덜 지워지거나 그런 경우는 뭐 덜어 있지만 그래도 저희는 약재를 모두 다 깔끔하게 지워드리고 출고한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진행시켜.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 Don't be f***ing sour, take a cold shower.
자, 이제 마이바흐 차량이 모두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 차주분께서는 뽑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안타깝게 그 유리막 코팅을 따로 시공을 뿌리는 걸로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차가 엉망이 되었던 도장이 아주 깔끔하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처음에 본네트 자체가 약품을 잘못 뿌려서 탁했었어요. 그리고 장기수도 많았고, 그래서 1년 된 마이바흐 차량이 이제 다시 새 차처럼 복원이 다 되었습니다. 뭐 대부분 석회수가 떨어지거나 뭐 예를 들어서 유리막 코팅을 잘못 시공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차들이 많이 들어와요. 근데 유리막 코팅도 광택으로 지금 이렇게 하는 것조차도 많이 어려워요. 이게 반드시 전문가를 통해서 시공을 받으시길 저는 미리 알려드리는 거고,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렇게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24시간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Telling you to fight for your dreams, but it's not what it seems. Man, it's hard to be seen when everybody wants to be.